요즘 부동산 커뮤니티 같은 곳을 보면 이런 질문들이 많습니다. 청약통장 해지해야 하나요? 청약통장 어떡하죠? 그리고 또 제 주변에는 생각보다 청약통장 가입이 안 돼 있거나 청약통장이 왜 필요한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청약통장이 무엇이고 어떤 장점이 있고 청약 자격을 갖추려면 어떻게 해야 하고 주의사항은 없는지 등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시면 판단에 도움이 되실 것 같아 정리해 보았습니다. 음, 먼저 청약통장이란 사실상 아파트를 분양받기 위해 반드시 있어야 할 티켓과도 같은 것입니다. 단 티켓을 구매할 때 순간 바로 자격이 갖춰지는 것이 아니고 구매한 티켓을 어떻게 잘 관리하고 자격 조건을 갖추게 하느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그 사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청약통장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청약통장 종류는 어, 원래는 청약예금, 청약부금, 청약저축으로 나뉘어져 있었으나 이천십오 년 구월 일일부로 이제 청약예금과 부금, 저축은 신규 가입이 불가하고 딱 두 가지 통장으로만 신규 가입이 가능한데, 첫 번째는 주택청약 종합저축, 두 번째는 청년우대형 주택청약 종합저축입니다. 아, 이렇게 딱 두 가지로 나뉘는데, 청년들에게 자격 조건에 맞으면 조금 더 높은 금리로 좋은 혜택을 주는 것이 청년우대형이고, 가장 모든 국민이 일반적으로 가입하는 저축이 주택청약 종합저축이니 오늘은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대해서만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청약통장의 가입 대상은 전 국민이 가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일 인당 일 계좌만 가능합니다. 전 국민이 가능하다는 것은 이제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자녀 가입도 가능하다는 거겠죠. 태어나자마자 가입하는 건 별로 추천드리지 않고, 이건 제가 어, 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입 방법입니다. 어, 제가 보여드리는 이 시중은행들은 대부분 은행에서 취급하고 있으며, 은행에 찾아가셔서 청약통장 만들러 왔어요 라고 이야기하셔도 되고, 모바일로도 가입이 가능하십니다. 가입기간입니다. 청약통장은 만기가 없는 상품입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청약 해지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중간에 입출금이 불가능하고 만기가 없다 보니 청약통장은 절대 인출하지 않아도 되는 돈을 입금하시는 게 가장 좋긴 하나, 사실 사람에게 어떤 일이 생길지 알 수 없잖아요. 그럴 때 저는 예금담보대출을 이용합니다. 물론 지금 상황에 금리가 높아졌을 수 있으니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청약통장은 납입 기간과 인정금액은 아무리 내가 억만금이 있다 하더라도 반드시 필요한 물리적 시간이 있기 때문에 사실 그 기회비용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예금담보대출을 이용하라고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출 중에서도 예금담보대출이 은행 입장에서도 가장 안정성이 높은 대출이라 이율이 다른 상품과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그럼 한번 청약통장의 약정 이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통장은 고금리 상품으로 유명했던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테크 목적으로도 많이 활용되었던 것도 맞고 지금도 그렇게 활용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요즘 같은 기준금리가 삼 퍼센트대에 본다면 사실 성에 차지 않는 건 사실입니다. 금리를 보면 이 년 이상 가입했을 때 이 점 일 퍼센트입니다. 물론 청년우대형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높은 금리를 적용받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금리가 너무 귀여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해지하고 싶어 하는 것도 맞고요. 원래는 이율이라도 높았는데 지금은 이율도 너무 낮으니까요. 정부에서는 해당 기금으로 서민 전세자금 대출 등의 사업자금으로 이용하고 있어서 금리를 올리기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이 점 일 퍼센트로 인상되긴 했습니다. 그럼 저축 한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통장에 매월 이만 원 이상 오십만 원 이하의 금액까지 자유롭게 납입이 가능합니다. 다만 납입되어 있는 금액에 따라 조건이 조금씩 다르긴 한데 잔액이 천오백만 원 미만일 경우는 월 오십만 원을 초과하여 천오백만 원까지 일시에 예치가 가능합니다. 일시 예치를 하는 이유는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예치금 형태로 미리 맞춰놓고 천오백만 원을 십만 원씩 매달 회차별 인정금액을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잔액이 천오백만 원 이상일 경우에는 월 오십만 원 내에서 자유롭게 적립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지금같이 이율이 낮아진 청약통장을 가입하실 때는 굳이 월 오십만 원씩 입금하실 필요가 있나 싶습니다. 다음은 청약 일 순위 자격입니다. 아까 청약통장은 청약을 넣기 위한 티켓과도 같은 것이라고 이야기 드렸잖아요. 그리고 또 티켓을 내가 넣고자 하는 아파트 청약 조건에 맞게 자격을 갖춰 놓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청약을 넣는 주택의 경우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바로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입니다. 각각 일 순위 자격 조건이 조금씩 다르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국민주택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국민주택은 어, 지역에 따라서 가입기간과 납입 횟수 조건이 조금씩 다릅니다. 국민주택의 경우는 납입 횟수가 중요합니다. 단순히 제가 이 년 전에 미리 가입해두고 돈을 하나도 안 넣다가 청약 전날이 되어서 돈을 입금했다고 자격이 되는 게 아니라 납입 횟수를 인정해주는 건 매달 일 회씩만 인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매달 이십사 회, 즉 이십사 개월이니 어, 이 년 동안은 꾸준히 청약금을 입금해야 하는 것이고, 사실 국민주택에 넣는 분들은 이 조건은 모두 갖추신 분들이라, 그래서 만약 똑같이 이십사 개월을 넣었다면 얼마나 많은 돈을 넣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돈이 많다고 매달 백만 원씩 넣는다면 그건 평등하지 않으니 최대로 십만 원씩만 매월 납입하는 금액을 인정하여 이십사 개월 동안 최대로 넣을 수 있는 금액은 바로 이백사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민영주택입니다. 민영주택은 국민주택과 다른 점이라면 사실 가입기간과 예치금이라는 조건만 충족하면 일 순위 자격 조건이 주어집니다.
다음과 같습니다. 위에서 보이는 예치금은 입주자 모집 공고가 뜨기 전에 반드시 맞춰놔야 됩니다. 내가 넣고 싶은 청약단지 공고가 떴다고 해서 이제 예치금 맞춰야겠다 라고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미리 넣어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팁입니다. 사실 전국에 넣는 모든 청약 조건에 일 순위 조건을 갖추고 싶다면 어, 가입 순간 천오백만 원을 입금해 놓고 회차별로 분납 처리를 해놓고 이십사 개월간 모른 척 지내면 이십사 개월 이후에는 전국에 분양하는 모든 청약에 일 순위 청약 통장 조건을 갖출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지만 청약 통장의 일 순위 자격만 말하는 겁니다. 제가 유주택자고 하면 또 지역마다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제일 좋은 건 위의 얘기처럼 천오백만 원을 넣어놓고 잊은 채 사는 거지만 사실 저희가 이렇게 큰 목돈을 가지고 있는 게 쉽진 않잖아요. 그래서 최소 삼백만 원은 한 번에 넣고 분납 처리를 해두시길 추천드립니다. 저희가 넣는 평형대가 사실 대부분 팔십사 타입 이하이긴 하니까 여유가 조금 더 있으신 분들은 육백만 원까지 넣어두시면 추첨제 물량에 많이 도전해 보실 수 있으니 추천드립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청약에 당첨되시고 또 청약 통장을 언제 쓸 줄 모르니 기존 통장을 바로 해지하시고 다시 새로 가입하시면서 천오백만 원을 바로 입금시켜 두신 채, 어, 잊은 채 지낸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나중에 어떻게 자신에게 돌아올지 모른다고 말하시면서요. 일 순위 자격요건뿐만 아니라 가점제로 갔을 때는 청약통장 가입기간이나 납입 횟수가 중요해지다 보니까 미리미리 가입해 두는 게 낫겠죠? 아무리 돈이 많은 사람도 청약에 넣는다면 이미 십 년을 넣어둔 사람을 점수로 따라잡을 수는 없으니까요. 다음은 미성년 자녀 통장 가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위에서 말했듯이 가입 기간이나 횟수가 중요하다 보니까 미성년 통장 가입을 하시는 부모님들도 많으십니다. 아까 가입 대상에 전국이 가능하다는 것은 자녀에게도 가능하다는 것이니까요. 그럼 태어나자마자 넣는 게 좋으냐? 그런 건 아닙니다. 너무 일찍부터 돈을 넣으면 목돈이 묶이기도 하니까 미성년의 경우는 어, 미성년 시절에 통장 가입 인정 금액이 이 년이다 보니까 만 십구 세가 되기 이 년 전인 만 십칠 세에 청약 통장을 부모님께서 자녀 명의로 가입해 주시면 너무 좋죠. 그러면 자녀가 만 십구 세가 되었을 때 일 순위 자격을 자연스럽게 갖게 되고, 자녀가 통장을 써야 하는 이십 대 후반이나 삼십 대쯤 되었을 때는 남들보다 청약 가점에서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으니까요. 제일 좋은 건 십만 원씩. 하지만 그게 부담스럽다면 이만 원씩은 꼭 넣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다음은 청약통장 소득공제입니다. 청약통장은 연말정산 소득공제도 가능합니다. 내가 얻은 소득의 일정 금액을 제외시켜주는 소득공제지, 어, 세액공제가 아니니 참고 바랍니다. 대상자는 총 급여액의 칠천만 원 이하 근로자인 무주택 세대주, 그리고 소득공제 조건은 과세연도의 다음 연도 이월 말일까지 가입은행의 무주택 확인서를 제출한 자, 그리고 한도는 과세연도의 납부액의 사십 퍼센트, 최대 한도 이백사십만 원에 사십 퍼센트니까 구십육만 원 한도입니다. 그래서 이 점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청약통장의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청약통장은 은행의 예금자 보호법의 보호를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놀라실 필요는 없습니다. 청약통장은 국토교통부 산하 공기업인 주택 도시보증공사의 관할로 사실 청약통장의 금액의 돈을 못 돌려받을 때쯤에는 시중은행들도 무사하긴 힘들 테니까요. 그러니 예금자 보호법의 보호를 받지 못해 해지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중도 인출 불가 및 만기가 없다는 것도 주의사항입니다. 중도 인출이 불가하다는 것과 만기가 없다는 것은 말씀드렸듯이 돈이 급하신 분들에게는 중요한 해지 사유가 됩니다. 하지만 저는 청약통장은 시간을 쌓아두는 것인 만큼 차라리 납입금액을 줄이거나 예금담보대출을 받는다 하더라도 해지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이야 부동산 경기가 이렇지만 언젠가 회복되는 순간 그 통장이 나에게 어떻게 돌아올지 전혀 알 수 없습니다. 오늘은 주택청약 저축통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청약통장 같은 경우에는 청약 시 반드시 필요한 만큼 지금도 가입이 안 되어 계신 분들은 최소 매월 이만 원이라도 가입해 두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